잠깐만.
맞지?
나한테 무, 무한다이노 있는데?
던져봐, 꺼내봐.
없었어?
뭐야, 나왔어, 뭐야?
응, 무한도에는 버그 됐고요.
우리 두 마리야. 나와봐, 배돌이.
개꿀띠?
배돌이 나와봐, 배돌이 나와봐. 배돌이 나와봐.
어디?
위에 올라와봐. 나 엉덩이야.
뭐야? 아, 아 개꿀띠?
<laughs> 어?
안, 아 님이 꺼내니까 안 꺼내줘 싸발.
다시 꺼내봐, 꺼내봐. 배돌이 꺼내봐. 배돌이 꺼내봐.
오케이.
님.
어, 그때도 그러지 않았어? 한 명이 꺼내면 다른 한 명이 안 꺼내지 않았어?
이중소유네, 이중소유.
맞네. <laughs> 둘이서 안 하네.
뭐야?
둘이서 안 한대, 씨.
한 명이 꺼내면 다른 한 명이 안 꺼내지고 그러는 거 아니었어?
아니 뭐야 딱. 아니 포켓몬 바꾸려고 가져왔는데 뭐야 이거.
우리 그러니까
<laughs>
우리 한 명이 주인으로 택하는 거야. 개웃기네 이거.
<laughs> 진짜 오랜만이다, 씨. <laughs>
아, 왔다.
이렇게 네 명이서 하는 것도 오랜만 아니야?
그렇죠?
맞지?
엄청 오랜만이죠.
자, 오늘 찍을 영상은 마인크래프트 가로 포켓몬 모드를 가져와 봤고요. 굉장히 오랜만이죠?
해위?
여러분들 오랜만이죠?
아 오랜만이고 싶지 않아.
여기서 보고 싶진 않았어요.
어, 신나는 가로 포켓몬 시간이야.
우와.
와.
아,
오케이 갑시다.
오늘은 오 분이니까 삼백 초.
아, 제발.
그래.
이제 오 분마다 이제 중력이 바뀌죠?
아,
자 오랜만이니까 한번 죽고 갑시다.
시작부터 정상이면?
돌아간다.
지금 정상이라 정상 안 나올걸?
한번
정상이다!
정상인데요?
정상이네. 아이씨.
우와,
아, 달달해!
야, 오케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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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제발 그냥 받아들여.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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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집 들어가! 집 들어가!
이세카이로. 아!
아, 이해 아, 아, 여태껏.
아, 이제는, 이제 정상이네.
<laughs> 그럼 진짜 정상 반응만 떴던 거야, 여태껏?
운 좋다.
아, 이거
아, 이거 집 밖에 못 나가.
어쩐 일이야.
아, 집 밖에 못 나가. 나 비행타임 없어.
한 마리 드릴까?
아, 나 한 마리만 주라.
그래요.
비행타임 한 마리.
어떻게 비행기를 떴을 수가 있지?
저 저번에 바꿨잖아요, 바비코리로. <laughs> 아, 알로라 줄 걸 그랬다.
잡으셨어야지. 어쩔 수 없어.
아, 참, 그거 있어. 저번에 차에 그거 있었지? 둘 중 한 명이 무한다이노 들고 튀었었는데 누구야?
보고 싶었다, 무한다이노!
그 이묵이라고 빨간 머리에 있는.
오랜만이야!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묵에게 악플을 남겨주세요.
아니, 봐봐. 아니, 근데, 자, 이게 웃긴 게, 아니, 내가 합당한 게, 님들이 한번 반박을 해봐. 그때 내가 분명 그랬어. 나는 분명 교환하자고 했어. 합당하게 뺏은 게 아니야. 교환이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나는 바꿨어.
아니야?
어?
뺏었다는 말이 나온 거 아니야?
뭔 뺏었다? 아니지. 봐봐. 교환이라는 합당한 시스템을 이용해서 나는 님과 교환을 했잖아. 맞아, 아니야? 맞아, 아니야? 도리님, 합.
제 편, 제 편 감사합니다.
싸우지 마!
오, 안 끄면
<laughs>
싸우지 마. 나 그 와중에 죽었으니까 싸우지 마.
와.
야, 오랜만이니까 적응이 안 돼요, 님들 근데.
<laughs>
안 뜰 거면 나 두.
아니면 도리님, 우리 합당하게 배틀을 하자. 어때?
배틀이요?
어, 포켓몬 배틀을 하자. 합당하잖아.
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봐봐. 나, 어.
배틀 님, 님 저 이길 수 있어요, 근데?
<laughs> 아, 그 영양가 없는 걸로 뭘 이긴다고.
근데 대, 대신에 무한다이노는 쓰지 마세요. 이렇게 종족감이 너무 사기니까.
오케이, 그건 솔직히 나도 밸런스상 안 쓰고.
전, 전 대신 라티오스 쓸게요. 인정?
레벨 따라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다, 근데 저거를.
아, 그러니까 무한다이노 두고 배틀하겠다고 둘이.
그러면 뭐
네, 지금 저희들이 배틀해야겠다.
어.
나도 할래.
뭘 <laughs> 당, 당신은 당신은 잡지도 않고 교환하지도 않았잖아.
당신은 연관 없잖아! <laughs>
그러면 나도 할래.
<laughs>
나도 배틀할래.
어디서 얌생이 칠라고.
안 돼? 어, 안 까비.
안, 안 되지, 안 되지.
아, 까비.
어떡할래, 도레님? 아니면 그냥 내가 가지고.
아 당연히. 아니 그러면 뭐 난 안 할 수가 없는데.
봐. <laughs>
무조건 콜입니다. 덤비세요.
오케이, 뜨자. 오늘 컨텐츠 끝날 때 아니면 중반쯤.
끝날 때쯤 하자.
끝날 때쯤에?
오케이.
포켓몬.
오케이.
너희들도 포켓몬 그럼 준비해야지. 싸울 포켓몬들.
어허.
이제 뭐 당연하다.
음.
<laughs>
뭐로 바뀔까 궁금하기도 않다, 이젠.
자, 과연?
아이씨.
어, 여기 어디야?
백팔십 도.
여기 어디야? 아, 뭐야, 아저씨 어디 갔어?
어, 파치로는 내가 가져야지.
저 위에 있긴 할 텐데 안 보이네. 아씨. 나중에 보이겠지 뭐.
음. 얘가 나을까, 얘가 나을까? 누굴 키우지?
아.
어, 님, 케이씨가 나을까요?
근데
파치루 돈이 나아요? 아, 아 이제 얼어붙은 얘 이름 뭐지? 잠시만.
어? 어지르도?
에, 어지르돈? 아무튼 얘. 둘 중 뭐가 좋아요?
몰라. 모름.
고민되네. 얘로 해야겠다?
그래도 아, 미러코트?
확실하게는 그거예요. 그 털.
야, 프리저가 미러코트 쓰는데? 반격 기술?
입트.
아니야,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열일곱 개나 있어. 계속 던져, 계속.
아, 열여섯 개.
어. 던지다 보면 볼이 어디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오, 얘 왜 이렇게 나, 빨리 나오냐?
아야, 아니야, 아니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정하죠.
스무 개 준비했는데 못 잡는다? 말이 안 돼. 이것도 말이 좀 안 되는데. <laughs>
받아들여.
야, 미안해!
안녕.
정상중력 뾰로롱.
방, 오케이.
어, 진짜네?
진짜네?
뭐야?
<laughs> 어, 이, 이것이 짜, 이것이 짬이다.
아재민이 신신 것 같아요. 제발! 아! 오케이. 자방.
총 네 번은 들려야 돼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두 번. 번.
오,
드디어! 야, 하이퍼볼 몇 개 던졌어?
지금, 저, 저 몇 개 줬음?
열아홉 개.
여러 개 줬으면은 하이퍼볼 지금 네 개 남았어요. 열다섯 개 만에 잡았는데?
주세요. 네 개. 네 개 줘. 네 개 남은 거 줘.
여, 여, 여기요.
<laughs> 아, 아니, 이걸 왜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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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못, 시기 잘못 헷갈렸어요.
어, 드디어 이제 전설의 포켓몬 한 명도 없는, 하나도 없는 사람 없는 거지? 다 하나씩은 들고 있지?
굳이 말하면 이묵님은 없는 거지.
재민님.
뭐 무한다니.
저거 내 건데.
<laughs> 이제 포켓몬 좀 모았는가 둘이?
뭐, 상관없긴 해요, 전 지금 당장 해도.
모으긴 했는데 저도 일단은
언제든, 언제든 준비돼서 저는.
오. 그럼 한번 이제 프리즈로 잡았겠다. 둘이 배틀하는 거나 한번 구경해볼까?
오케이. 무한다이노의 주인을 가릴 때가 된 건가.
그럴까요? 어, 무한 다이노의 주인.
보라배돌이.
자, 일단 제 스펙부터 설명하고 가도 될까요?
그냥 배틀하면서 자동으로 공개되지 않을까?
아니요, 이거, 이거 쓰실 분 쓰세요. 기술 머신을 챙겨왔습니다.
저 지 혼자 쓰려고 배틀 전에 못 쓰게 하려고 다 챙겨놓고 있는 거 봐 저거. <laughs>
아니, 하나라도 있는 줄 알았는데 안돼, 당신은 먹지 마.
아까비.
양아치. <laughs>
와, 진짜 더럽다.
<laughs>
어, 야, 우리가 못 쓴다 이 미친놈아.
버리지
<laughs>
<laughs> 백 맛있당.
자, 이제부터 둘이서 무한 다이노를 건 포켓몬 배틀 시작합니다.
원래 둘 거지만
자, 하나 둘 셋 하면 내보내는 게 알겠지?
오케이.
예.
하나 둘 셋.
아, 맞다, 중력. <laughs> 중력.
수락?
오케이.
자, 너트롱 대 엑스라이즈 레벨 차이가 좀 크죠?
보이시나요, 화면? 자, 이 너트령으로 말할 것 같으면 가-, 강철 제트를 끼고 있습니다.
넌 왜 뭐 혼자 다 가지고 있냐 넌?
에, 맹독.
몰라요.
오, 맹독까지?
철벽 한번 올려주고
화염볼.
<laughs> 불꽃 타임 네 배죠?
화염볼.
초월 나선 연결. 어.
그럼.
화염볼.
불꽃 타임 네 배죠?
물 카운터가 볼루그.
어.
오.
화염볼.
예?
<laughs>
다음.
잠깐만요.
내가
뭘
청년볼.
말했죠? 내가 말했죠? 건강하지가 않다니까. 이게 꽉 차있지가 않다니까.
님이 준 이 뭐시기.
파위코리.
어, 화염볼.
물타입 아님? 물타입?
아니요, 비행 드래곤이에요.
비행 드래곤이에요? 잘가.
어, 아니야.
효과는 별로네.
그래도 드래곤은 불 반감이죠?
화상이네.
어, 근데 화상 걸렸어요?
어, 들어가.
근데 왜 살아 저게. 일단 잡긴 했는데 바비콜 잘 가고.
파비코리도 다음 턴에 확정이죠, 죽는 거. 뭔 짓을 해도.
하이.
대검귀.
칼춤.
<laughs>
잘카.
이분은 알게 모르게 스티브만 쓰고 있어 지금.
하이드로 펌프.
잘못
야, 물타입을 왜 꺼내? 아, 불타입을 왜 꺼내? 물타입인데.
하이드로 펌프.
잘못 눌렀어요. 클릭하다가.
<laughs> 이제복.
하이드로 펌프.
아, 또 자.
시.
내가 말했죠? 그냥 해도 이긴다니까. <laughs>
살려줘.
지금 다섯 마리 아니에요? 기합있디.
이묵님 이기겠는데?
와.
너무 쉽게 이기겠는데 이묵님?
살려줘.
세블레이드. 세블레이드. 뭐야, 왜 안 죽어? 혼란인가 보네.
포키네시스.
오, 잡았어. 어떻게든 필 남기고.
살려줘.
엑스라이즈가 남아있죠.
드래곤크루.
살려줘.
저 이제 세 번째 포켓몬이 알죠?
응.
살려줘.
세네 그래도.
어.
어, 반피가
마지막 드래곤크루.
라티오스. <laughs>
라티오스 드래곤 타입이죠? 어, 잠시만요.
오!
라티오스는 가능한데 이거?
관중 중에 중력 바뀌어요.
얼음엄니.
중력이 바뀌어요.
정상. 아니네.
어디가?
아! 나 어디가!
<laughs>
아!
어, 살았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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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졌어. 미친, 나 진짜 죽었다 이거. 나 백 퍼센트, 나 백 퍼센트 죽었다 이거.
어, 그 와중에 근데 글레이시아 컷.
날씨. 어, 이거 이게 있다.
드래곤 해머. 어, 뭐야?
어.
나 마지막이야. 영린.
악비아르? 쓰레기.
영린.
악비아르가 타입.
아, 아비아르가 영웅에 있어요?
어 이거
잠깐만.
잘하면 이기겠는데, 도리님?
중력에 어 신경 쓴 어 빌 비아메티.
비아메티인데.
<laughs>
와, 더럽다, 진짜.
어 그래도 이묵님 승리.
이겼다! 이겼다! 와, 더럽게 했는데, 뭐, 쉽네요, 도리님?
잠깐만요. 근데 악비아르가 원래 에스퍼 안 맞아요?
악타입이에요.
아씨.
악타입이에요, 땅타입이에요.
악 악 비아르잖아.
아 진짜요?
네.
아, 나 이거 두 번.
드래곤 드래곤 아니었어요?
와,
나 이거 에, 냉동빔 두 번 썼으면 이겼거든요? 아.
바보.
자 이렇게 해서 배틀은 이묵님 승리로 끝났고요. 그러면 이제 바로 곧이어서 아재민과 이묵님의 <laughs> 무한다이노를 두고 포켓몬 배틀 시작하겠습니다.
그런 거 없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laughs>
<laughs>
우리 그 고통을 알아?
자, 자 와라 이묵.
우리 그 고통을 아냐고, 당신이.
덤벼라. <laughs> 와라 이묵 덤벼라.
진짜로?
아이 장난이야.
어, 놀래라. 어, 나, 어, 나 방금 진짜 쫄았잖아, 사장님. 어, 어,
<laughs> 아 그렇게 막 포켓몬 뻔했는 양아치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내놔.
사, 사장님, 사랑해요.
맞으면 내놔.
사장님, 사랑, 아니, 아니, 사장님 얼마나 착한데.